장관님, 예, 장관께서는 아주 말 바꾸기를 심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5일 본의원이 북한 미사일 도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물었더니 남북한 합의 위반이라고 생각한다고 하셨죠? 하셨죠? 그런데 8월 7일
여기 국방위에서 여야 간에 합의해서 성명서를 발표를 하셨지 않습니까?
들어보세요. 나중에
그것을 존중하고 저도 거기에 대해서 동의한다고 했습니다.
들어보세요. 그때 위반이냐 아니냐고 했더니 위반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리고 그런데 8월 7일 날 김연수 대변인으로 하여금 어떤 발표를 했느냐 하면은 한반도 군사적 긴장 완화에는 도움이 안 되는 행위라는 취지지 군사합의 위반이라고 한 건 아니다 이렇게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또 있습니다. 지난 8월 26일, 8월 21일 이 국방위원회 김종대 의원의 질문에 대해서 지소미아는 전략적 가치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8월 26일 예결위에 가서는 지소미아는 효용 가치가 높지 않다.
그 내용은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그거는 해석을 하신 것입니다.
들어보세요. 내가 질문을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일국의 국방장관이 북한 미사일 도발에 대해서 제가 질문했을 때는 남북 합의 위반이라고 했다가 뒤에 아마 8월 6일 날 정의용 실장께서 국회에 와서 남북 간 합의 위반이 아니라고 한 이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변인을 시켜서 아니라고 이렇게 부인을 하셨는데 국방부 대변인의 말씀은 국방부 장관을 대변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까? 맞습니까?
그날 그 의원님께서 워낙 다그치셔가지고 사실 여러 가지 이 정상적인 질의 답변이 진행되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표현하는 데 대해서 다소 부적절하게 그렇게 표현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지소미아 건 관련해 가지고는 저는 군사적으로 한일 간의 정보 교류를 했던 한 건 한 건의 그 가치, 군사적인 효용 가치는 낮을 수가 있다. 그러나 그것이 한미동맹 관계라든지 한미일 안보 협력에 미치는 그런 전략적인 가치, 상징적인 가치, 이런 부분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장관께서는 말도 바꾸지만은 또 느절하게 변명도 늘어놓으시는데
제가 변명한 게 아니라
지금 아니, 제가 욱발 찔러서 답을 그렇게 예? 군사 합의 위반이다 이렇게 일본의 장관께서 제가 욱박 찔른다고 그렇게 답변하셨어요? 제가 볼 때는 진짜 안보는 관심도 없고 국민에는 안중도 없고 이거 국민 우롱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직 청와대 코드만 맞추는 그런 답변 아닙니까?
국무위원으로서 당연히 정부 정책에 맞춰야 된다는 부분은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말씀하신 대로 안보에 관심이 없다, 이런 표현은 삼가해 주십시오.
아니, 말만 하면 상가해달라, 뭐 시정해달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며칠 만에 소신을 바꿔서 말씀하시는데 그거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느낄까요?
저는 제가 군복을 입고 임관한 이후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에 대해서 한 번도 소홀하게 생각하는 점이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그것도 국회 공개석상에서 북한 합의, 군사합의 위반이라고 했다가 슬그머니 이틀 뒤에 대변을 시켜서 위반이 아니다. 그거 옳습니까? 정말 참 개탄을 금치 못합니다. 일국의 국방부 장관, 그런 장관에게 과연 안보를 맡길 수 있을까? 그런 의구심이 듭니다. 그 사과할 용의가 없어요?
예, 안보를 맡겨도 안심하실 수 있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장관, 이렇게 국민 앞에 거짓말한 거에 대해서, 말을 바꾼 거에 대해서 사과할 용의가 없습니까?
제가 사과할 일이 있어야 사과를 할 거 아닙니까?
이틀 만에 말을 바꿨는데 사과할 일이 없다고요? 그 장관이 할 일입니까 지금? <clears throat> 국민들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왜 국민들을 우롱합니까? 국민들을 항상 존중하고 존경하고 있습니다.
뭡니까? 위반이라고 했다가 이틀 만에 아니다 하는 것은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